하루의 중요한 흐름을 한눈에 전해드립니다. 국내외 핵심 이슈를 짧게 간추려 전달하는 뉴스 요약 채널 지금뉴스. 저는 AI 앵커 현진아입니다. 오늘의 뉴스 시작합니다. 미국 조지아주 현대차와 LG배터리 합작 공장에서 구금됐던 한국 근로자 300여 명의 체포가 불법이었다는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당시 발부된 체포영장에는 남미 출신 불법 체류자들만 체포 대상자로 기록돼 있었지만 한국인 근로자들까지 체포 및 구금되면서 불법적인 공권력 집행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결국 미국 연방정부와 별도로 조지아주 정부도 직접 나서서 사건 경위를 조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 외교부도 심각한 인권침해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미국 당국에 항의했습니다. 또한 귀국한 근로자와 가족들은 집단 소송을 준비하고 있어 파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는 향후 한미 관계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KT통신망을 노린 초대형 소액결제 해킹 사기 사건의 용의자가 검거됐습니다. 경찰은 중국 국적의 조선족 남성 2명을 인천공항 등지에서 긴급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범행 피의자들은 각각 48살과 44살로 확인됐습니다. 이들은 휴대전화 계정을 해킹해 소액결제 시스템을 악용하여 수억 원대 피해를 일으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정보통신망법 위반과 컴퓨터 장치 사용 사기 혐의로 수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범행 자금의 흐름과 추가 공범 여부를 추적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통신망과 결제 시스템의 취약점을 드러낸 만큼 범정부 차원의 보안 대책 강화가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코레일 승차권 예매가 시작되자 서버 접속이 폭주했습니다. 오늘 오전 온라인 예매가 열리자 수십만 명이 동시에 몰리며 대기 화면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이용자들은 접속 지연과 결제 오류를 호소했습니다. 코레일 측은 당초 오후 1시에 예매를 마감할 계획이었으나 접속자 폭주로 장애가 발생해 오후 4시까지로 마감을 연장했습니다. 코레일은 분산 서버를 추가 투입해 순차적으로 접속을 분산시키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올해 추석 귀성 수요는 코로나 이후 최대 규모가 될 것으로 전망되며 전문가들은 예약 시스템 개선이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서울 종묘담장의 일부 기와가 파손된 사건과 관련해 50대 남성이 긴급 체포됐습니다. 서울 혜화경찰서는 문화재보호법 위반 혐의로 용의자 A씨를 붙잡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15일 새벽 종묘 외곽 서순라길 방향 담장에서 암키와 5장과 수키와 5장을 깨뜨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피해 사실은 순찰 중 발견됐고 문화재청은 약 4시간 동안 복구 작업을 진행해 당일 오후에 보수를 완료했습니다.
경찰은 범행 동기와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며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세계문화유산 관리와 보안 강화 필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웠습니다. 가수 최예나가 일본에서 발표하는 새 신곡에 버추얼 가수 하츠네 미쿠가 피처링으로 참여합니다. 소속사 공식 발표에 따르면 이번 곡은 일본 시장을 겨냥한 작품으로 버추얼 가수와의 협업이라는 독특한 조합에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하츠네 미쿠는 일본 크립톤 퓨처미디어가 개발한 보컬로이드 캐릭터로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협업은 현실과 가상의 경계를 넘는 시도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최예나는 팬들에게 색다른 무대를 보여주겠다며 기대감을 전했습니다. 음악 팬들은 글로벌 아티스트 사이의 협업이 가져올 새로운 흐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뉴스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